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세상은 하느님의 장엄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 주변에, 내 몸의 모든 부분들, 내 존재 깊숙한 곳에 함께 하시는 하느님의 현존에 대해 잠시 머물러 봅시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로욜라의 성 이냐시오는 하느님께서 학교 선생님이 학생을 가르치는 방식으로 나를 가르치셨다 고 말합니다. 하느님께서 아직 우리를 가르쳐야만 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 자신에게 일깨웁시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오늘 당신 자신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당신은 어디에서 하느님과 함께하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습니까? 당신이 감사드리고 싶은 무엇인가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감사드리십시오. 유감을 느끼거나 미안함을 느끼는 무엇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용서를 청하십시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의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자라신 나자렛으로 가시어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셨다. 그리고 성경을 봉독하려고 일어서시자 이사야 예언자의 두루마리가 그분께 건네졌다. 그분께서는 두루마리를 펴시고 이러한 말씀이 기록된 부분을 찾으셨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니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눈먼 이들을 다시 보게 하고 억압받는 이들을 해방시켜 내보내며 주님의 은혜로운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예수님께서 두루마리를 말아 시중드는 이에게 돌려주시고 자리에 앉으시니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의 눈이 예수님을 주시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다. 그러자 모두 그분을 좋게 말하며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은총의 말씀에 놀라워하였다. 그러면서 저 사람은 요셉의 아들이 아닌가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틀림없이 의사야 내 병이나 고쳐라 하는 속담을 들으며 네가 카파르나움에서 하였다고 우리가 들은 그 일들을 여기 네 고향에서도 해보아라 할 것이다. 그리고 계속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어떠한 예언자도 자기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지 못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늘이 닫혀 온 땅에 큰 기근이 들었던 엘리야 때에 이스라엘의 과부가 많이 있었다. 그러나 엘리야는 그들 가운데 아무에게도 파견되지 않고 시돈 지방 사랍타의 과부에게만 파견되었다. 또 엘리사 예언자 시대에 이스라엘에는 나병 환자가 많이 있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아무도 깨끗해지지 않고 시리아 사람 나아만만 깨끗해졌다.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 화가 잔뜩 났다. 그래서 그들은 들고 일어나 예수님을 고을 밖으로 내몰았다. 그 고을은 산 위에 지어져 있었는데 그들은 예수님을 그 벼랑까지 끌고 가 거기에서 떨어뜨리려고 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를 가로질러 떠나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고향 나자렛 사람들은 과거 예수님과 함께 살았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의 희년 선포로부터 아무런 감동을 받지 못했습니다. 육화된 하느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셨는데도 그들은 내가 저 사람을 아는데 라는 기억 속에 말씀을 묻어버렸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익숙한 일상이라고 생각하며 그 속에서 벌어지는 특별한 은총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주변을 영의 마음으로 잘 성찰해야 합니다. 오늘 복음의 예수님 모습처럼 성경에 있는 구절 하나를 뽑아 사람들 앞에서 선포한다고 생각할 때 당신은 어떤 성경 구절을 선포하시겠습니까? 오늘 기도 시간을 가질 때 어떤 구절을 뽑을지, 그 구절을 뽑게 된 나의 동기는 무엇인지 차분히 숙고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잠시 묵상합시다. 주님, 당신이 묵묵히 저희를 들쳐업고 가신 때가 있었음을 확신하게 됩니다. 저희가 알던 모르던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두운 터널을 헤매고 있을 때 당신은 저희를 업고 그곳을 묵묵히 걸어나가셨습니다. 나의 안내자이신 주님께 나의 마음을 솔직히 나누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